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크 정품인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제외를 하고 그 다음에 자, 보십시오. 구매한 항목, 이렇게 항목이라 뜹니다. 네, 깔아보면 그냥 설치가 되죠. 자, 이로, 이로써 마인크래프트 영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바로 점프맵 컨텐츠입니다. 점프맵. 근데 제가 점프맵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일단 점프맵을 연습을 해야겠죠. 일단 치트 항상 나 보통이 아닌 평화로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버튼 크기였는데 터치였나? 맞군. 버튼 크기 백. 이렇게 하면 마주 커지죠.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어, 아니, 레몬짱님이 예, 만들어주시고 사랑해주고 이렇게 어, 서바이벌 저는 오케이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알았어요. 자, 일단 제가 서바이벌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겠습니다. 아, 깨꼬다. 이렇게. 어, 뭐야, 왜 여기냐? 뭐지? 야, 스폰 포인트가 잘못돼 있는데? 흉! 착지. 그리고 spawn point S P A W 이건 간다. 스폰 포인트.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지금 제 폰 상태가 이상해갖고 이상 점프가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어우, 그건 또 뭔가? 안돼! 봐봐, 이렇게 이, 이걸 이렇게 누르면 원래 이렇게 되나? 음, 모르겠고. 휘앗! 짜! 아, 잘못했다. 자, 안 걸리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 번에 이렇게 가면 돼요. 이거 해봤긴 해봤어요. 아, 자동 점프가 있었구나. 자동 점프가 있었어. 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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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오케이, spawn point. Spawn point. 점프, 점프맵. 아하, 이헷, 나이스, 개꿀, 금색, 황금색, 헛, 또, 샥, 싹스, 싹스, 싹스. 오케이, 스폰 포인트.
이렇게 spawn point. Spawn point. 자, 일단은 영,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옛날에 해봤던 맵인데, 어, 옛날에는 제가 복돌이었어요. 네, 옛날에는 복돌이었어요. 옛날에. 음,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복돌이 아니다. 점프입니다. 네, 이거 spawn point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야 돼, 이거. 뭐지, 뭐였지? 아, 맞다. 아, 그리고 내일 학교 안 가구나. Nice. 일단은 한번 죽어보죠. Spawn point가 잘 돼 있나. 아, 뜨트. 어, 잘 돼 있네. 샥. 싹. 여기 원래 그냥 여기 밟고 그냥 가는, 가면 되는데, 어, 열심히 그냥 해보겠습니다. 이거 극한 점프인데? 맞죠? 극한. 극한 맞죠? 음. 극한은, 극한에 제가 좀 약해서. 후! 아, 여기가, 여기가 아니구나. 아, 아, 여긴 그냥 넘어갈게요. 여긴 어차피 깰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다. 원래. 이건 원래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잘 앉아줘야 돼요. 미끄러졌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특히 이렇게 달리기 점프할 때. What? <laughs> 휴, yes. 오케이. 아, 이게 아닌데. 오, yeah. 어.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말은 없앨 수 있으니까 어, 말 왜 안 하냐? 어, 자제해주세요. 그렇지. 아휴. Dropper입니다. 여기서 spawn point. Spawn point. 이건 뭐야! 어떡하냐? 바로 앞? 아, 바로 앞 좀 앞이다. 아, 이게 여기서 점프. 어, 아닌데. 여긴가? 아, 여기 아닌데.
아. 후! 아, 아주 좋아요. 자, 이엔드 벌써 끝난 거요? 자, 어, 감사해요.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점프맵.